안녕하세요. 해그린티비입니다. 진짜 이 아이는 아 떠올리는데요. 아이 자식 키우는 마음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아니 그렇게 약한 아이가 꽃대를 꽃 하나를 이렇게 크게 내뿜어요. 아니 그리고 보세요. 여기서 이렇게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했는데 보세요. 짜자잔. 세 개가 다 보이시나요? 보이시죠? 여기 하나, 자, 그 다음에 여기 둘, 그 다음에 여기 셋, 넷. 넷 맞죠? 잠깐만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죠. 이게 어디 있었는데 어디 있었는데 하고 제가 자꾸 찾았었잖아요. 이거 보이죠? 아니 신기해서요. 보이죠? 보이시죠? 어? 아우라콜라쿰입니다. 덴드로비움 아우리쿨라쿰. 오늘은 약간 너무 그런 것 같아서 바닥에 그 하이드로볼 조금 돋아 주었고요. 그래도 이렇게 해서 안정감이 있고요. 이 아이는 지주를 조금 큰 게 해주었고요. 그 가느다란 거기에서 이렇게 꽃 하나예요. 맞죠? 요래요. 너무 신기해서요. 그래서 이제 자꾸 원래 덴드로 여기도 있어요. 보이시죠? 계속 얘들이 피고 있었던 거예요. 자, 여기에요. 그러니까 원래 덴드로비움은 잎이 이렇게 나고요. 잎이 나고 나면 잎이 지고 나서 거기에서 꽃이 피는 거 아시죠? 대부분은, 다는 아니지만. 그런데 이제 얘는 잎이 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. 그러면서 지금 계속 보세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. 계속 지금 피는 거예요. 지금 계속 피는 거예요. 맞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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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또 나올까요? 근데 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었는데 했는데 얘들이 이렇게 쑥 큰 거예요. 어, 신기해서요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는 잠깐만 보시겠어요? 옆 사무실에서 완전히 이거 이제 버려놓은 거예요. 보시겠어요? 돈전수 다 죽은 쓰레기를 막 이렇게 저기다 내놓, 내놓, 내놓아서 제가 이걸 치우면서 혹여나 파란 부분이 있나 싶어 찾아봤더니 이게 있어요. 지금 저 그 화분이 뿌리채 살아있는 것 같은데 어, 제가 돈전수를 조금 겨울 되면 그래서 어떻게 하나 싶어서 보세요. 그게 말라 붙어져 있는 걸 잘라서 이렇게 해놓았어요.
음, 죽으면 어쩔 수 없지만 혹여 생명이 태어날라나 그게 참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놓아 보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덴드로비움 아우리쿨라쿰, 이 아이가 제가 주문한 상황하고는 다르게 왔는데 굉장한 기쁨을 주네요. 꽃이 피어서도 아름답지만 보이시죠? 지나가려고 하면 빼빼말라 잎 다 떨어진 곳에서 나는 거. 네, 덴드로비움의 위력이에요. 분명히 이쪽에 네 개가 나 있어요. 이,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죽었다고 덴드로비움 싹둑 잘라버리는데 절대 아닙니다. 예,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도 그렇고요. 여기도 그렇고. 그러면 이 아이가 혹여 나오지 않을까요? 엄마! 맞죠? 맞죠? 잠깐만요. 맞죠? 맞죠? 나오는 거 맞죠? 요거, 요거, 요거 나오는 거 맞죠? 맞죠? 그래서 덴드로비움은 요거가 덴드로비움 아우라쿨라쿰인데요. 덴드로비움 종류들은 항상 잎이 나고요. 잎이 떨어져서 올해에 그 해에는 잎을 무성하게 가지고 있고요. 그 잎이 지고 나면 꽃들이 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올해 폈으면 이 아이들이 지고 내년에, 내년 봄에 날까요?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희한해요. 꽃이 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? 음, 제가 이게 업로드 할 줄 알면, 아니, 아니, 편집이나 하면 그때그때 해서 보낼 건데, 그냥 저는 같이 진짜 커가는 거 하는 거 보고 싶고 같이 공유하는 컨셉으로 보시면 그냥 이렇게 그때그때 찍어 올리는 거 맞아요. 옆으로 봤을 때는 또 이래요. 어, 이렇게 하면 이렇게. 신기하죠? 신기하죠? 네, 이상 <laughs> 해그린이었습니다. 해그린 식물을 놓고 팔불출짓을 합니다. 이상입니다.